안녕, 친구들. 꼬마 엘리예요. 오늘의 이야기는 해님 달님입니다. 아주 먼 옛날 깊은 산골 마을에 홀어머니와 어린 남매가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마을 큰 잔치를 돕기 위해 아침 일찍 어머니가 일을 나가게 되었어요.
얘들아, <laughs> 오늘 마을에 큰 잔치가 있대. 엄마가 가서 일을 도와주고 맛있는 음식 많이 얻어올 테니 문 잘 잠그고 있어. 아무나 문 열어주면 안 돼. 알았지? 네, 엄마. 걱정 마세요. 동생 잘 데리고 있을게요.
네, 오빠랑 싸우지 않고 잘 놀고 있을게요. 다녀오세요. 엄마는 아무에게나 문을 열어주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고 마을로 내려갔어요. 어느새 어둠이 밀려오고 마을 잔치도 끝이 났어요.
어휴, 벌써 날이 이렇게 어두워졌네. 우리 애들 배고프겠다. 맛있는 잔치 음식을 가져가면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할까? <laughs> 아이고, 얼른 서둘러야겠어.
엄마는 맛있는 음식이 가득 들어있는 광주리를 머리에 이고 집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그때 무서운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여기가 어디라고 그냥 지나가려고 해! 아이고, 깜짝이야. 호랑이야, 우리 애들이 날 기다리고 있어. 날 좀 그냥 보내줘.
그래? 좋아. 그럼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엄마는 호랑이에게 떡을 하나 던져주고 다시 산길을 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때 호랑이가 앞을 가로막았어요.
어우, 난 아직 배가 고파. 떡 하나 더 주면 안 잡아먹지. 있다! 여기 떡이다. 이거 먹고 빨리 날 보내주렴.
하지만 호랑이는 엄마를 계속 따라오면서 떡을 모두 빼앗아 먹고 그만 엄마까지도 잡아먹고 말았어요.
떡을 먹어도 배가 고프네. 가만히 있자. 집에 아이들이 있다고 했지? 아이들까지 다 잡아먹어버려야겠다.
호랑이는 아이들을 속이기 위해 엄마 옷과 머리 수건을 썼어요. 그리고 손에는 밀가루를 묻혀 하얗게 만든 뒤 아이들을 찾아갔어요. 얘들아, 엄마 왔다. 문 좀 열어주렴. 어? 엄마, 목소리가 이상해요. 오늘 너무 일을 많이 해서 목이 쉬어서 그래.
어? 그래도 우리 엄마 아닌 것 같아요. 모르는 사람은 문 열어주지 말라고 했어요. 이 하얀 손을 보렴. 엄마 손이야. 어, 하얗긴 하지만 저건 엄마 손이 아니야. 오빠, 어떡해? 빨리 나무 위로 도망가자. 올라오지 못할 거야. 오누이는 재빨리 마당 우물 위에 있는 높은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팡팡! 빨리 문을 열어! 화가 난 호랑이는 아이들이 문을 열지 않자 담을 뛰어넘어 집으로 들어갔어요.
아니, 아이들이 어디로 갔지?
마당을 살피던 호랑이는 우물 위에 아이들의 그림자가 비친 걸 발견했어요.
<laughs> 아니, 이 녀석들이 물속에 숨었네.
어리석은 호랑이는 물속에 비친 그림자를 보고 아이들이 물속에 숨었다고 생각했답니다.
아이고, 호랑이 살려!
우물에 빠진 호랑이는 겨우겨우 우물에서 빠져나왔어요. 그리고 곧 나무 위에 있는 아이들을 발견했어요.
아니, 얘들아, 거긴 어떻게 올라갔니?
우린 손에 기름을 잔뜩 바르고 올라왔지.
그래? 그럼 나도 기름을 차차차차차차 이렇게 바르고 올라가야지.
기름을 잔뜩 바른 손으로 나무에 오르려던 호랑이는 쿵 하고 엉덩방아를 찧고 말았어요. <laughs> 바보 호랑이, 도끼로 나무를 찍어 올라오면 되잖아.
그런 방법이 있었군. 아, 꼼짝 말고 있어.
도끼를 찾아낸 호랑이가 쿵, 쿵, 쿵 나무를 찍어 한 발 한 발 올라오고 있어요.
하느님, 우릴 구해주세요. 우릴 구해주실 거면 튼튼한 밧줄을 내려주시고 아니면 썩은 밧줄을 내려주세요.
그러자 하늘에서 튼튼한 밧줄이 쓱 내려왔어요. 오누이는 밧줄을 꼭 쥐고 하늘 위로 올라갔어요.
아유, 아니, 아이들이 하늘로 올라가잖아. 하느님, 저도 밧줄을 내려주세요.
그러자 또 하늘에서 호랑이에게 밧줄을 내려줬어요. 호랑이도 밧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어요.
영차, 영차, 영차.
그런데 쿵! 썩은 밧줄이 끊어져 거짓말쟁이, 욕심쟁이 호랑이는 아주 높은 곳에서 쿵 하고 떨어졌답니다. 위험한 호랑이를 피해 하늘로 올라간 남매는 그리고 어떻게 되었냐고요? 우리처럼 어둠을 무서워하는 아이들을 위해 밝은 빛을 만들어줘야겠다. 맞아, 맞아. 낮에도 밤에도 밝은 빛이 있으면 아이들이 무서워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서 오빠는 해님, 동생은 달님이 되어 사이좋게 낮과 밤을 밝혀주게 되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이야기는 어땠나요? 그럼 엘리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